안녕하십니까, 엘리엇입니다. 네, 마감 방송을 멤버십 방송 방금 찍었고 간단하게 제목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저는 뒤통수 미남 엘리엇이고요. 제목은 구십칠 년 폭락도 이 분기 말인 유월달 시작됐다. 무섭죠. <laughs> 모든 자료는 알집으로 꺼서 네이버에, 네이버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. 알집 다운받아서 방송하는 자료 다 보실 수 있고요. 제목만, 제목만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게요. 자, 요, 요 차트가 분기봉 차트거든요. 여덟 개 차트 중에 에, 있어요. 그 중에 분기봉만인데 지금 상황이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이렇게 폭락할 때 천백사십오에서 이백칠십까지 폭락할 때 중간에 반등이 세게 있었는데 그때 오 분기 빠지고 이 분기 상승하고 유월부터 삼 분기부터 폭락을 했거든요. 지금도 오 분기 빠지고 사, 지금 삼 분기째 플러스죠. 근데 아직 삼 분기는, 그러니까 세 번째 분기, 이번 이 분기는 아직 안 끝났어요. 유월 달에 종가가 결정되는데 유월 달에 확 밀려버리면 삼 분기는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요걸 기다린다. 그래갖고 저는 제가 처음에 삼천삼백에 곱버스 들어가고 달러 천백구 원에 살 때, 에, 우리나라 아이엠에프급의 폭락이 오면 환율도 폭등하고 주가도 빠질 텐데 저는 여기서 A, B, C를 생각해서 요 천, 그 천백사십 도 깨고 요 팔백구십오 도 깨는 요 C파, 요 C파가 A파보다 훨씬 더 컸거든요. A파 맛배기 B파, C파 이런 거, 이걸 기다리면서 저는 삼 년째 들고 간다는 얘기 했어요. 근데 과연 그게 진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요. 어, 삼성증권 에스티에스, 어, 화학업종 특히 조심하세요. 화학업종이 맛이 갔어요. 어, 요번에, 왜냐면 이번에 주도주가 화학업종이었는데 화학업종을 냅두고서 반도체나 여타 다른 걸로 올린다고, 이게 좀 속임수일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, 저는. 그다음에 환율 방송 좀 이따 할 거고요. 다우, 다우에서도 중, 엄청 중요한 거, 일 년선과 삼 년선에 데드 크로스가 임박했다는 거, 이거는 제가 주말에 술 먹방 할 때 엑셀로 그래프 만들어서 따로 합니다. 어, 이건 처음으로 제가 언급드리는 거예요. 그 리먼 사태 이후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일 년선과 삼 년선, 십이 개월선과 삼십육 개월선이 데드 크로스가 빠르면 다음 달, 늦으면 다다음 달, 뭐 이 정도에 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그 대신 다우가 빠져야 돼요. 근데 안 빠지고 올라가면은 데드가 날려다가 말해. 최근에 이십 년 동안 빠질려다 말고 빠질려다 말고 이렇게 데드가 날려다 말려다 날랑말랑 날랑말랑 그런 적이 많았었거든. 나스닥 여러 가지 중요한 지표는 뭐가 있는지, 에, 그다음 엔드큐, 알유티 되게 중요한 게 여러분께 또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주말에 술 먹방 할 때. 그다음에 이렇게 에스앤피 필라델피아, 엠에스씨아이 코리아, 화학업종 이런 거, 그다음에 글로벌 인덱스 이런 것들은 뭐 상세하게 제가 방송을 하니까 궁금하신 분 있으면은 멤버십에서 엘리엇 응원도 해주실 겸 엘리엇의 음모론, 라이터로 뭐를 끄실리는지 음모론을, 뭐, 엘리엇의 뒤통수에 있는 머리카락도 다 음모다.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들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 제 뒤통수 이제 보이죠? 예, 이게 이 머리가 음모로 다 심은 거예요. <laughs> 모발 이식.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